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머리 좀 깎았습니다. 조금 깔끔해졌죠? 예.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야기한 직장인 아웃풋의 중요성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 저는 사실 블로그 전문가입니다. 아, 좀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가? <laughs> 저는 한 개인 블로그를 한, 어, 팔 년 넘게 운영했고요. 그리고 공공기관에서 공식 블로그 운영을 한 삼 년 정도? 삼 년, 사 년? 어, 그 정도 맡아서 관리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현재 개인 블로그 이야기 캐는 광부 스토리텔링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한참 블로그가 붐이었을 때, 한참 붐이었을 때가 있었어요. 거의 한 십 년 전인가요? 그때, 어, 배에 올라탔는데, 블로그라는 배에 어, 티스토리에, 어, 개인 블로그를 처음 개설해서 그때 강연 백 개를 찾아다니고, 어, 리뷰를 남기자. 아, 뭔가 인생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제 블로그에 꾹꾹 쌓아서, 어, 누군가에게는 또 도움이 되는 글을 쓰자 해서 꾸준히 운영한 결과, 어, 당시 티스토리 베스트 블로그에 선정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다음뷰 블로그 어워드 경제 부문 finalist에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물론 최종 수상은 못했지만, 아, 그때 경제 분야에 올라간 이유가 아무래도 약간 취업 후기 같은 걸 좀 많이 남겼었거든요. 그 당시에. 아, 그리고 뭐 대학생활, 노하우 이런 것들, 뭔가 좀 일을 찾는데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대학생들에게, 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남긴 결과, 어, 이렇게 소중한, 어, 결과를 얻게 됐어요. 어, 지금도 직장에 다니면서 깨작깨작, 어, 개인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현재는 독서노트를 좀 올리고 있어요. 어, 예전처럼 막 긴 글을, 어, 쓰지는 못하고요. 퇴근하고 <laughs> 힘들더라고요. 어, 그렇게 쓰지는 못하고, 어, 책을 읽고 나서, 어, 좋은 문장들, 생각할 거리가 있는 문장들을, 어, 기록하는 정도? 어, 그 정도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계속 아웃풋을 쌓아가는 거예요. 아, 내가 읽은 책들에 대한 거, 내 생각, 머릿속에 든 생각을 글로 옮겨 적는 겁니다. 이 머릿속에만 있으면 손에 잡히질 않고 뜬구름이 돼요. 그냥 상상력만 좀 늘어나가고. 근데 손끝으로 우리가 펜을 잡고 잉크가 나오면서 뭔가 기록을 해나가듯이 우리 블로그라는 플랫폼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어떤 특정한 주제로, 어, 쓴 글들, 그런 것들을 좀 올리면 굉장한 아웃풋이 됩니다. 그 아웃풋이 쌓이면 또 운이 좋으면 출판사 연락이 오기도 하는 거고, 아, 뭐 책 리뷰 좀 써주세요. 아니면 저희 뭐 팟캐스트에 출연해주세요. 아니면 이런 책을 출간해 려고 하는데, 아, 같이 한번 합시다. 뭐 이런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블로그를 보고 강연 요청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아, 우리 기관에서 뭐 하는데, 아, 블로그 관련해서, 블로그 글쓰기 관련해서 강연 좀 해주시라. 아, 그런 기회의 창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그거는 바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웃풋, 음, 여러분들이 가진 지식을 글로 쓰는 콘텐츠, 어, 그걸 만들어서 블로그에 올린다면, 어, 그런 아웃풋이 형성된다면, 어, 그것을 주변에서 보고, 어, 새로운 기회가 창출된다는 거죠. 그래서 직장인의 아웃풋이 그렇게 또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의 개성과 여러분의 특기를 살린 콘텐츠라면, 물론 콘텐츠는 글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사진을 좋아한다면 사진이 될 수도 있고, 뭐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을 잘 운영하면 그 에스엔에스가 될 수도 있고, 뭐 밴드가 될 수도 있고, 또 영상이 될 수도 있고, 유튜브가 될 수 있고, 어, 지금 제가 올리는 것처럼 어, 그런 아웃풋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으면 어, 기회의 문도 여러 개 열린다. 물론 잘 준비되고 정말 좋은 콘텐츠를 어, 정말, 정말 좋은 아웃풋을 낸 사람들에게 더 큰 기회가 오겠죠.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그냥 어, 어이구 배터리가 얼마네. 예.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소소한 기회 정도. 예. 근데 물론 그게 쌓이면 더 큰 기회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뭐 제가 이제 개인 블로그를 끝까지 운영하려고 하는데 그게 또 개인의 기록 문화유산이 됩니다. 우리가 문화유산을 지정하잖아요. 뭐 국보 메토, 보물 메토. 어, 제가 블로그에 기록해 놓은 것들을 보니까 청춘의 시간들, 그리고 삼십 대를 지나면서 직장생활을 하면서 느낀 것들, 그런 다양한 인생의 희로애락이 제 블로그 안에 담겨 있더라고요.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아, 그런 기록의 어, 용도로서도 블로그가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아웃풋을 기록하기에는 블로그만한 플랫폼이 또 없는 것 같아요. 영상은 또 여러 가지 더 손이 가는 것 같고, 어, 블로그는 그래도 여러분들 글을 쓰면서 뭐 사진만 단순히 올릴 수도 있고 짧은 글을 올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무료로 또 개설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런 면에서 블로그가 여러분들의 직장인의 또 아웃풋을 기록해 나가기에, 콘텐츠를 쌓기에 어, 굉장히 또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계속 독서노트식으로 어, 계속 올릴 생각이에요. 어, 이거는 혹시 뭐 이렇게 올리는 거는 뭐 개인적인 이익, 뭐 개인적인 발전, 뭐 그것뿐만 아니라 그 콘텐츠를 본, 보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도 어떤 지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도움을 주거나 어떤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도록 어, 작은, 작은, 어, 번개불이 되거나, 어, 뭐 그런 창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라는 게 뭐 직장인의 아웃풋을 쌓는 용도 플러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어떤 지식과 아이디어를 얻는 창구, 그리고 또 개인에게는 소중한 기록 문화 유산, 여러분들의 인생 전반이 담긴 그 기록 문화 유산, 그 세 가지 요소가 아, 한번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직장인의 아웃풋 두 번째, 아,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그리고 최근은 제가 이제 브런치, 이제 제가 이제 개인 블로그를 이제 그렇게 운영을 해왔고, 어, 또 이제 브런치라는 서비스가 있잖아요. 카카오에. 거기는 약간 좀 에세이나 어떤 특정 주제의 글들을 쓰는 작가들을 모아서 이렇게 좋은 글들을 좀 생산하는 창구인데요. 어, 좀 독특하고 감성적인 플랫폼인 것 같아요. 거기에 저도 개인 블로그에 올렸던 글들을 몇 편 보내서 어, 최근에 심사를 받았는데, 어, 그래도 다행히 어, 작가 승인이 났습니다. 거기는 이제 작가 칭호를 해주더라고요. 브런치라는 플랫폼은. 물론 뭐 모두가 작가는 아니겠지만, 어, 글을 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한, 음, 뭔가 뿌듯함을 주는, 음, 칭호 같아요. 어쨌든 브런치 작가 그 플랫폼 거기도 등록을 해서 지금 그쪽에는 이제 감성 에세이, 일상에서 겪은 소소한 깨달음을 글로 옮긴 감성 에세이를 한번 써보려고 생각 중이고요. 그런 또 직장인으로서 그런 아웃풋을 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계속 아웃풋 아웃풋 하는데 그 결과물, 여러분들의 삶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기회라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게 해주는, 어, 그런 결과물들을 꾸준히 밖으로 끄집어내서 콘텐츠로 만들 필요가 있다. 아, 그런 말씀을 또 드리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습니다. 아, 근데 하다, 계속 말하다 보면 이게 꼬이고 막 제대로 말씀드렸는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오늘은 요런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